네, 안녕하세요. D2K 닥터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흔히 코드리스라고 불리우는 무선 이어폰들인데요. 제가 시중에서 판매되는 몇 가지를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가형부터 중저가형까지 뭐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애플 에어팟이랑 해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드릴 예정이에요. 한번 제품 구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총 5가지인데요. 기준이 되는 애플 에어팟 정품, 요거는 애플 에어팟을 따라 만든 제품인데 저희 쪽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지는 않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따로 이름도 정해지지 않았고 아무런 정보도 없는 상태인데, 요거는 애플 에어팟이랑 거의 비슷하게 만든 형태입니다. 우선은 요거는 그냥 제가 재미로 비교 제품으로 하나 사봤어요. 그 나머지 제품들은 이제 국내에서도 다른 판매자들이 판매하는 제품들인데요. i7s tws 제품, 저희가 판매 중인 LK-TE8 제품, 최근에 판매하고 있는 SABBAT X12 PRO 제품, i10 TWS라 그래서 이제 판매 예정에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 한번 하나씩 천천히 보면서 한번 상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저가형부터 알아볼게요. i7s TWS라는 제품인데 가장 저가형의 제품이에요. 에어팟이랑 너무 좀 차이가 있어서 굳이 저희 쪽에서는 판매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렴하게 코드리스 제품을 이용하시겠다 그러면은 사용하실만 하겠지만, 음악 감상을 오래 하신다거나 통화를 하신다거나 이런 쪽에서는 그렇게 좋은 제품은 아니에요. 특히 이 사이즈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정품하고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장시간 사용하신다 그러면 좀 귀가 아픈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애플 정품이랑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예, 사이즈 보이시나요? 예, 밑에가 애플 에어팟 정품이고요. 위에가 i7s tws 제품입니다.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음질 또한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요. 아무튼 이 제품은 그냥 한번 재미로 한번 사봤어요. 비교해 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샀는데, 하여튼 제 생각에는 그렇게 돈 주고 살 만한 제품은 아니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랑 이제 비교해드릴 제품이 요 LK-TE8 제품입니다. 그래서 상품은 이미 다 개봉을 해가지고 제가 어느 정도 사용을 해봤어요. 특히 이 TE8 제품은 제가 거의 한 일주일 이상 사용하면서 노래도 많이 들어보고 했는데, 단점은 코드리스 제품들이 마찬가지로 약간 블루투스에 끊김이 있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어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끊김 현상이 있는데 제가 뒤에 소개해드릴 제품들보다 끊김의 정도가 조금 더 심합니다. 음악을 듣다가 음악이 잠깐 끊기는 현상이 발생해요. 아니면은 양쪽에서 노래가 나오다가 갑자기 왼쪽에서만 노래가 나온다든가, 아니면 오른쪽에서만 잠깐 동안 노래가 나오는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 감상에서 이제 음질이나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구매하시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다른 저가형 제품들도 이런 블루투스의 끊김 현상은 마찬가지로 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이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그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이 상당히 저렴한 가격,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서 가격 대비로서는 충분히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제품은 지금 이 충전기에서 제가 페어링을 이미 한번 해둔 상태라서 이렇게 충전기에서 빼면은 자동으로 아이폰에 오토 페어링이 됩니다. 예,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여기 LK-TE8 이 두 번째 연결됨으로 지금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오토 페어링 되고요. 마찬가지로 오토 페어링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음악 재생이 지금 자동으로 되고 있어요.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는 터치 기능을 지원해요. 이렇게 누르면은 예, 일시정지 기능이 되고요. 다시 누르면 플레이한다. 볼륨을 중간으로 놓고 했을 때 예, 왼쪽을 두 번 누르면 볼륨이 이렇게 줄어듭니다. 반대로 오른쪽 거를 두 번 누르면 볼륨이 커집니다. 예, 보이시죠? 그 다음에 세 번을 연속으로 클릭하면 다음 곡하고 이전 곡으로 돌아갑니다. 예, 노래 제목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TE8 제품도 충분히 제 생각에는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 이 제품은 이제 오른쪽을 메인으로 하기 때문에 오른쪽을 넣으면은 왼쪽에서도 음악이 같이 중지가 됩니다. 노래를 왼쪽에서만 들으시긴 좀 어려우신 부분이 있고요. 두 개를 같이 넣으신 다음에 오른쪽을 먼저 빼고 왼쪽을 나중에 빼셔야 양쪽에서 음악이 나옵니다. 이거를 거꾸로 두 개가 다 들어있는 상태에서 왼쪽을 먼저 빼고 오른쪽을 빼면은 오른쪽에서만 소리가 납니다. 이 제품에 보시면은 밑에 버튼이 하나 있어요. 에어팟에서는 이게 뭐 페어링 버튼도 하고 하는데 이 제품이 여기에 페어링 버튼이 아니라 충전을 시작하는 제품 버튼입니다. 이어폰을 이렇게 넣는다고 바로 충전되는 게 아니고 넣으신 뒤에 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셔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야 이어폰이 충전이 됩니다. 이걸 잊어버리고 이어폰만 넣어놓고서 나중에 딱 들으려고 그러면은 배터리가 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에어팟이랑 사이즈가 똑같기 때문에 에어팟의 케이스 역시 호환이 됩니다. 똑같은 크기로 들어갑니다. 가죽 케이스도 마찬가지고요. 케이스 호환된다. 사이즈가 같다. 케이스는 에어팟 정품 케이스 뭐 아니면 호환 케이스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예. 그래서 이 제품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제품 아이폰 에어팟을 똑같이 모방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크기부터 뭐 전부 다 동일하고 이제 기능도 뭐 동일합니다. 대신에 이제 벌크 제품으로 박스가 없이 유통되기 때문에 저희가 타오투코리아에서는 이 제품을 뭐 유통하지는 않습니다. 뭐 이런 제품들도 있다. 보시면은 거의 똑같이 만들었어요. 네. 카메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습니다. 앞으로 이제 아마 11월부터 판매할 제품인데 이 i10이라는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TWS 기능 지원하고요. 제가 제품 한번 개봉해서 연결을 해봤어요. 특이한 게 충전 케이블을 제공하는데 이렇게 C타입 케이블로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아이폰만 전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케이블을 만약에 분실하셨을 경우나 아니면 집에다 놓고 외출하셨을 경우에는 충전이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우선 뭐 구성품은 그렇고요. 제가 제품 한번 연결하는 것부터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제품 마찬가지로 예, 오토 페어링, 그 다음에 자동 off 기능 지원하고요. 케이스에서 이제 빼셔야 되는, 예, 빼면은 자동으로 이제 페어링이 되는데 중요한 건 마찬가지로 오른쪽이 메인이기 때문에 오른쪽을 먼저 빼시고 왼쪽을 빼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블루투스 목록에 나오면 연결하기 누르시고 예, 이렇게 연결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터치 기능을 지원해요. 한번 이렇게 누르면은 예, 일시정지 기능이 되고요. 다시 누르면 플레이 한다. 그 다음에 두 번 연속으로 누르면은 다음 곡. 예, 마찬가지로 왼쪽에서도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다음 곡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조금 불편한 거는 뭐 에어팟도 마찬가지로 볼륨 조절이 안 되지만 이 제품도 볼륨 조절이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시정지, 재생, 그 다음에 다음 곡으로 넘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길게 누르면은 시리 기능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이렇게 시리 기능 지원하고요. 예, 그래서 에어팟이랑 기능은 뭐 거의 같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이즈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사이즈도 예, 거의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사이즈 예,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제품은 장점은 이제 뭐 이런 뭐 에어팟이랑 뭐 거의 비슷한 디자인, 그 다음에 뭐 음질도 뭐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 제품의 큰 특징은 배터리의 양을 체크할 수 있게 이렇게 케이스에서 예, 배터리의 양을 측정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여기 1, 2, 3, 4단계가 있는데 예, 뭐 25%, 50%, 75%, 100%가 아니라 왼쪽 오른쪽을 두 칸씩 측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을 두면은 아래에서 두 칸만, 왼쪽을 두면 세 번째하고 네 번째 칸. 예, 보이시죠? 이렇게 왼쪽 오른쪽을 각각 배터리 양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나갔을 때에도 배터리 케이스에 얼마나 양이 남아 있는지 요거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어팟에는 그 기능이 뭐 아이폰에서 연동해서 지원을 하지만 뭐 아이폰이 아니라 안드로이드에서는 이제 배터리 양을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불편한데, 이 제품은 케이스에서 요 배터리 양을 측정할 수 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제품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뭐 제품을 추천을 드리자면 저가형 제품 이제 쓰시는 것보다 조금 더 투자하셔서 TE8이나 이 신제품 i10을 구매하시는 게 조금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TE8이랑 이제 가장 큰 특징은 TE8은 밑에 예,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하고 i10은 Type-C로 충전한다. 케이블의 범용성 차이가 조금 있고요. 이제 TE8은 대신에 이제 볼륨 조절까지 터치 기능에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 제품은 볼륨 조절은 되진 않고요. 그래서 요 에어팟이랑 예, 비슷한 제품들은 요 정도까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코드리스 제품 중에 요새 좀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구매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 SABBAT X12 PRO라는 제품입니다. 제 생각에는 다른 제품들도 제가 뭐 여러 개 돌려가면서 사용하고 있지만 이 제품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요. 저는 이 제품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블루투스 5.0을 지원하면서 배터리의 양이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사용했을 때도 한 5시간 정도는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우선 뭐 새 제품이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사용할 수 있어서 나중에는 뭐 조금 플레이 시간이 줄어들 수 있지만 어쨌든 5시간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볼륨의 크기라든가 뭐 접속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한 그 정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우선은 지금 다시 넣어둔 거지만 예, 실제로는 이런 약간 그나마 다른 제품들에서 비해서 약간 고급스러운 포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로는 제품이 제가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아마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 뭐 구성품은 뭐 간단합니다. 뭐 다른 거 없고요. 그 배터리 팩, 이어폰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파우치를 기본적으로 하나 제공하고요. 예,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예, 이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충전 포트는 마이크로 5핀이에요. 이 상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외부 디자인입니다. 외부 디자인이 이제 지금 요게 뭐 이렇게 파여져 있는데 귀의 모형에 따라서 이게 쏙 들어맞게 설계한 거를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그 배터리 팩은 이렇게 생겼고요. 배터리 팩에 이렇게 제품을 넣으면 예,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케이스를 닫았을 때에도 예, 요 구멍에 조그마한 구멍이 하나 있어요. LED 구멍. 그래서 여기에서 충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충전하시면 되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on off 기능을, 예, 오토 페어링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예, 제가 지금 뺐을 때 여기 보시면은 SABBAT X12 PRO, 예, 자동으로 연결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장점 중에 하나는 여기 중간에 제품의 제조사 로고가 그려져 있는데 이 로고가 물리 버튼을 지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음악 플레이하고 있을 때 예, 한번 누르면은 예, 재생되죠? 다시 누르면 정지됩니다. 예, 두 번 눌렀을 때 이렇게 다음 곡으로, 오른쪽을 누르면 다음 곡으로 넘어갑니다. 그 왼쪽 두 번 누르면 예, 이전 곡으로 넘어가고요. 오른쪽을 세 번 눌렀을 때 예, 볼륨이 올라갑니다. 예, 이렇게 볼륨 조절 가능합니다. 반대로 왼쪽을 세 번 누르면 볼륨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물리 버튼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아까 TE8의 이 터치 기능보다는 훨씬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기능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터치 기능은 이게 누르는 감이 없기 때문에 이런 오작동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물리 버튼이기 때문에 딱 사람의 느낌이 있으니까 좀 더 그런 뭐 볼륨 조절이나 다음 곡 이전 곡으로 재생할 때 확실하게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코드리스 제품 뭐 한 4개 정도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뭐 이 상품들 예, 영상 보시고 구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야외 뭐 이동이 잦으시거나 야외에서 음악을 뭐 장시간 들으시거나 뭐 그 이제 업무 환경에 따라서 블루투스로 반드시 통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귀에다 꽂고서 장시간 이어폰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 SABBAT X12 PRO라는 제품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이 뭐 음질도 제 생각에는 다른 제품들보다 훨씬 좋아요. 음질도 가장 낮고 사용시간도 가장 길다. 예, 그래서 이 제품을 저는 이 제품 가장 추천하고요. 뭐 아니면은 이제 에어팟이랑 똑같은 디자인을 쓰고 싶다 하시면은 TE8이나 새로 나오는 i10 제품을 구매 고려해 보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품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앞으로도 이 코드리스 제품들에 대해서 뭐 약간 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 나오면은 제가 한 번 더, 예, 다음에 소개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영상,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